안녕하세요. 바람의 나라 연입니다. 7월 업데이트에서는 풍성한 5주년 이벤트와 편의성 개선, 보스 성운 확장 등 다양한 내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람의 나라 연이 5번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5주년을 맞이하여 약 10종의 풍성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핵심적인 이벤트들에 대해 하나씩 수행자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주년 이벤트 메뉴를 통해 진행 중인 이벤트 목록 확인이 가능하며 풍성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 이벤트 맵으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5주년 이벤트 맵에서 머무시는 동안에는 10억경과 각종 버프 또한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알림을 통해 각 버프가 지급되는 시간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시간에 맞춰 이벤트 맵에 입장하시면 일정 시간마다 다양한 버프가 지급됩니다. 또한 맵 내 위치한 친선 선필결투, 무한장과 같은 콘텐츠를 통해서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5주년 이벤트 맵 내에 추억의 음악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맵의 추억의 음악함 NPC를 통해 맵에 위치한 모든 수행자님들과 함께 원하는 배경음악을 들으실 수 있으며 예약 기능, 우선 예약 기능도 가능하오니 다른 수행자님들과 함께 다양한 배경음악을 들으시며 5주년 이벤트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또한 5주년을 기념하여 이벤트 맵 내에 10개의 보물이 준비될 예정입니다. 7월 10일 업데이트에 10개, 7월 24일 업데이트에 또 10개가 추가되며 풍성한 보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숨겨져 있는 보물을 발견하셔서 특별한 5주년 기념 외형을 획득해보시기 바랍니다. 5주년 이벤트를 기념하는 친선 선필결투 무한장이 열립니다. 친선 선필결투 도우미 NPC를 통해 결투를 신청하실 수 있는 5주년 이벤트 맵 친선 선필결투 무한장에서 짜릿한 재미와 우승의 명예를 획득해보세요. 5주년 기념 신규 출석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약 6주간 진행되는 출석 이벤트는 출석 일수에 따라 매일매일 수행자님들께 풍성한 보상 혜택을 드리는 이벤트인데요. 출석을 통해 이벤트 전설 변신 및 탑승 환수 소환석, 선택의 수호, 탑승 환수 쿠폰 등 강력한 성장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으며 모든 출석을 완료하신 수행자님들께는 최종 보상으로 불멸수호 탑승 재합성 쿠폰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이벤트 효과 도감은 기존의 장비 도감과 동일한 기능으로 도감을 완성하면 다양한 기간제 능력치를 획득하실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새로운 수행자님들이나 복귀하신 수행자님들은 추억의 사냥터에서 획득 가능한 운동회 장비를 사용하여 더 효율적인 사냥을 위한 여러 가지 능력치들을 획득하실 수 있으며 도감을 완성하여 다양한 수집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5주년 기념운동회 장애물 경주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장애물 경주는 기존에 있던 전투나 PVP 중심의 컨텐츠가 아닌 새로운 진행 방식 형태의 이벤트로 매주 월, 수, 금, 일요일 오후 12시와 8시에 진행되며 최대 20명의 수행자님들이 장애물을 피해서 결승점까지 달리는 이벤트인데요. 총 3라운드로 진행되며 최종 라운드까지 생존하시게 될 경우 다양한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수많은 수행자님들과의 뜨거운 경쟁을 통해 최종 우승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강화를 통해 다양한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는 5주년 강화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5주년 강화 이벤트는 5주년 이벤트 배너를 통해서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이벤트 업적 달성을 통해 획득하신 이벤트 강화권을 사용해 각 단계에 따른 보물상자 강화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도달한 단계에 따라 장비 강화 재료를 획득하실 수 있으며 최대 10단계까지 강화가 가능하오니 보물상자 강화를 통해 다양한 보상을 획득해 보시기 바랍니다. 추억의 맵으로 구성된 이벤트 사냥터가 시간 던전에 추가됩니다. 주 단위로 7시간 이용하실 수 있으며 기간제 이벤트 효과 도감의 재료로 사용되는 운동회 장비 상자와 강화 재료 등 다양한 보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5주년 추억의 사냥터에서 다양한 보상을 획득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장비 자동 결속 기능이 추가됩니다. 신규 수행자님들께서 장비 결속에 대한 가장 효율적인 세팅을 찾기 위해서는 하나하나 세팅해 보셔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이제 장비 결속 탭에 자동 결속 기능이 추가됩니다. 장비 자동 결속은 아이템 세트 효과, 결속 점수, 등급에 따라서 자동으로 아이템이 선택되며 가방에 보유한 아이템을 대상으로 자동 결속되니 추천 결속을 통해 조금 더 편리하게 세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행자님께서 설정하신 기술 퀵슬롯의 공유가 가능해집니다. 자신의 기술 배치를 내보내기 기능으로 기술 코드를 만들어 다른 수행자님께 공유할 수 있으며 다른 수행자님의 기술 코드를 가져오기 기능으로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은 다른 수행자님의 기술을 참고하실 때 한 땀 한 땀 기술들을 배치하셨을 텐데요. 공유받은 기술 코드만 있다면 훨씬 편하게 자신의 기술창에 적용할 수 있게 되니 수행자님만 알고 계셨던 꿀팁 기술 배치를 쉽게 공유하시거나 다른 수행자님의 꿀팁도 쉽게 확인해보세요. 도깨비 자리 성운의 최대 레벨이 12,000레벨에서 15,000레벨로 확장됩니다. 용의 보고에서 사냥을 통해 확장된 도깨비 자리 성운을 더욱더 성장시켜보세요.
많은 수행자님들이 기다리셨던 직업 밸런스 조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직업 밸런스에서는 주요하게 격투가, 궁사 직업의 PVP 및 PVE 밸런스가 상향 조정될 예정이며 이후 월단위 직업 밸런스 조정을 통해 모든 직업의 특색과 재미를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새로운 재미와 개성을 담고 찾아올 다양한 직업들, 다음 직업 밸런스 패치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바람의 나라 연의 11번째 직업이 추가됩니다. 5주년을 맞아 공개되는 신규 직업은 아주 강력한 힘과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는데요. 곧 다가올 바람의 나라 연 5주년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느덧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는 7월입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며 7월에도 바람의 나라 연과 함께 시원하고 즐거운 여정 이어나가 주시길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패치노트를 통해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람의 나라 연이었습니다.